왜 안 가?
내일이면 끄덕여질 하루를 매일 똑같은 날이면 뭐 또 하루를 굳이 지내. 후회도 한숨도 원망도 쌓여서 하루
말 시키면 말 못해?
아니, 할 순 있어.
눈만
오백 미터 앞 청라국제도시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청라국제도시역 방면 좌회전입니다. 왼쪽 차로로
잘하네.
여기는 차가 없잖아. 열 시 사십구 분 도착.
한 시간은 안 걸리네, 그래도? 한 거의 오십 분?
음, 차가 안 막히나?
서울 도- 중심은 안 해봤어?
서울은 많이 안 끌고 나가지. 웬만하면 지하철 타.
나 저번에 이모 차 타고 양재에서 잠실까지 해봤어.
응. 어때?
근데 옆에서 봐주면 할 수 있어. 근데 혼자선 못할 것 같아.
심장이 뛰기 시작했어.
왜?
차가 많아졌어.
그래?
음.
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너가 잔,
어디,
아이씨 입구에서
잔다고
어,
인천 아시아드
하지 않았어?
어.
주경기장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근데
자지 말라고. 무슨 일 일어날지 모른다.
그래도 남편이 봐주니 좋네? 이거 연수하려면은, 어, 어.
근데 나 영상 있잖아. 벌써 열 개 됐다?
주차는 이제 돼?
아니,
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
아,
인내를 갖고.
좌회전.
아까
속도를 좀 줄여.
삼백 미터 앞 아시아드 사거리에서 청라 아이씨 서울 방면 좌회전입니다.
많이 줄여. 깜빡이 켜고. 쟤 가고서 들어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이 노래도 국민 가수보다 추가했대.
진짜? 이 노래 좋잖아. 어,
머리, 머리가 막 꼬불꼬불 했었는데.
캐,
걔가 강남 거기 살지 않았나?
국제공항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사천 이천오백 원입니다.
이게 할게.
이런데 조심해야 돼.
아, 진짜.
여기, 여기가 사고 많이 나니까.
그렇겠다.
아니?
이거 안 보고 가면 부딪히니까. 고속도로니까 백 킬로미터야.
어? 또야? 없어, 안 없어지지?
왼쪽 거.
어. 나는 이거 그 가운데를 막 잘 못 맞추겠다.
어, 맞아. 나도 항상 왼, 너, 한쪽으로 자꾸 붙는 것 같지?
그래서 멀리 보래. 그래서 난 사이드 미러 보고 멀리 멀리 보래.
응.
그냥. 근데 이거 차가 그게 있어.
뭐,
차선을 잡아주는 거.
어, 자율주행이야?
어. 그래서 이 핸들이 약간 고정돼 있는?
어, 우와. 왜?
어떻게 저렇게 빨리 달릴 수 있지?
어,
아까 나 갈 때 이렇게 치고 들어왔어.
아, 진짜?
왔다 갔다 하면서. 깜짝 놀랐어.
저런 사람들은 한 백이십 받나?
그런가 봐.
엄청 빨리 가네. 으 저거 뭐야?
고양이.
어, 또 여긴 차선이 나가는
그냥 가.
고양이?
곳이네?
으
거의 다 왔.
와, 다리다.
이거 공항철도 타면은 그 지나가는 그건가 봐.
응.
왜?
너네 집으로. 엄마 열한 시에 오시잖아.
아니야. 열한 시 딱 안 맞춰서 와.
더 일찍 오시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러면 열한 시 올게. 그러면 한 열한 시 반에 와.
어. 아, 그래?
삼백 미터 앞 서울 구파발 창릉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운전하는 것보다 옆에서 봐주는 게 더 피곤해?
응,
맞아?
응.
응,
아니, 가끔 죽을 때가 있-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
맞아. 그것도 참아야 되니까.
조심조심 천천히.
삼백 미터 앞 동산 삼거리에서 서울 구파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런 데를 뛰어다니는 거지?
차 피하다 넘어졌어?
아,
응. 그냥 건너다가 차가 오는 거, 근데 트럭이었어.
트럭 진짜 무서운데.
그 아저씨, 운전자 아저씨 당황했겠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멀리서 왜 넘어지지?
그러니까,
딱 넘어졌는데 왼쪽을 딱 봤는데 트럭이 오고 있는
어,
맞아.
거야.
그, 빨리 일어나! 강날이 웃기지 않아? 웃기지? 너도 웃겨?
아니,
아니, 딱 봤는데 저기 트럭이 오고 있는 거야. 약간 그 드라마 알지? 그래서 얼른 또 뒹굴었어. 뒹굴다 일어났어.
웃겨.
어, 롯데몰이다.
다 왔나 봐.
저 앞에가 여기야. 어디서 세워줄까?
나 여기가 역 아니야? 그치? 나 여기서 세워줘.
여기 롯데몰.
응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그 내려야지.
잠깐만 쓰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